네, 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어, 휴마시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 금일 거의 상한가 라인에 들어서고 있는 구간인데 어, 왜 떴는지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식약처에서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와 더불어서 휴마시스 자가검사 키트 조건부 승인 이슈가 뜨면서 휴마시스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어, 지금 이제 자가긴다, 자가검사 키트 관련 이슈는 어, 최근에 서울시장으로 당선된 오세훈 어, 서울시장이 자가진단 키트에 대해서 언급이 있었는데, 보게 되시면은 어, 자가진단 어, 키트 도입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고, 그와 더불어서 최근에 이거 말고도 휴마시스는 셀트리온과의 어, 진단키트, 항원 진단키트, 수출용 허가 진단 이런 것까지 어, 승인까지 굉장히 많은 이슈가 여러 개가 겹쳐서 나타나고 있는 구간입니다. 휴마시스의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그런 어, 이슈와 더불어서 지금 최근에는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어, 과거부터 진단키트로 강하게 상승해왔던 구간이죠. 문제는 이 구간, 작년 여름에 어, 물리셨던 분들이 지금 이제 휴마시스에 대한 기대감이 크실 텐데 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작년 구월 가을이 진입하고 나서부터 휴마시스는 강하게 빠지고 있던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와 더, 어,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어, 앞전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삼월부터 진단키트에 필요한 수량들을 충분히 수출을 했기 때문에 어, 그 기대감이 표출이 끝나고 이제 주가가 서서히 죽어가던 구간이었죠. 특히나 작년 여름 같은 경우에는 또 코로나 이제 확진자 수가 줄어들면서 겨울에 대한 어, 기대, 이제 코로나가 끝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더더욱 주가가 죽었었는데, 지금은 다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코로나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휴마시스 역시나 어, 진단키트, 자가 진단키트 도입과 그리고 현재 셀트리온 그리고 다양한 이슈들이 어, 한꺼번에 작용하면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구간이죠. 특히나 진단키트 관련으로는 씨젠이 대표적인 대장주임에도 불구하고 씨젠의 상승률보다는 지금 휴마시스를 보시면은 훨씬 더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입니다. 최근 거의 밑바닥 육천 원 라인에서 보면은 세 배 이상 오른 구간이기도 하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슈와 더불어서 차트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는 충분히 이제 진단키트라는 게, 어, 확실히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 구간에 들어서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게 되시면은 어, 장기 이평선까지 확실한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고, 어, 상, 상방 추세를 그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인데, 저점에 있었다면은 분명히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마음 편히 들고 계실 거라 보고 있는데, 문제는 어, 이 구간, 과거 만 사천 원부터 여기 만 팔천 원 이하까지 이 구간에서 어, 들어가신 분들이 현재 구간이 조금 다소 불안정하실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죠. 지금은 누구나 다 거의 수익 구간이시기 때문에 어, 뭐 너무 불안한 어, 구간보다는 지금은 어, 장기 상승 추세도 강하고 현재 장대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도 어, 그 구간을 유지하는 선에서는 지속적인 어, 상승 형태를 꾸리는 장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휴마시스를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지금보다는 어, 매도가 자리를 잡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신고가 라인에 들어서 있기 때문에 어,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투자 경고까지 달려있는 어, 지금 휴마시스이다 보니 이제 어, 신용 물량이 들어오기도 힘들 뿐더러 투자 경고 보이시죠? 신용 어, 투자 경고가 되게 되면은 신용 미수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수급에 대한 어, 조금 다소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신용 미수가 가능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일을 매수할 수 있는 개미라도 어, 이를 물량을 두 개 이상을 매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신용 미수이기 때문에 어, 지금 투자 경고가 붙으면서 신용 미수를 못 쓰게 된다면은 그만큼 수급에 대한 걱정을 해 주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휴마시스가 시장에서 진단키트 주도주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신용미수를 못 쓰더라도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 투자 경고라는 부분을 더 감안해서 어, 수, 이게 아무리 대, 거래량이 터졌더라도 이런 그런 부분이 개미들이 더 매수를 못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셔서 접근하시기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분봉 추세를 보게 되시면은 지속적으로 여기 장기 분봉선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의 상승 추세를 디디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파동은 노란색 선, 지금 이십일 선, 이십 분 봉선을 보게 되시면은 지속 등락을 보이지만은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다는 모습을 확실히 보실 수 있으시며, 지금 현재 날아가고 있는 현재 이 구간, 이 구간에서 강한 상승세를 아직까지 그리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상승세가 충분히 있는 구간이며 이 이십 분 봉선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하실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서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 어, 갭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지만은 문제는 이 구간이죠.
일봉상에서, 일봉선 상에서 주가와 오일선 사이에 갭이 발생하게 되면은 투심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많이 밀릴 수 있는 경향이 발생하게 됩니다. 휴마시스의 지금까지의 특징을 보게 되시면은 오일선과의 갭 상승이 나타나게 되면은 주가가 지속적으로 밀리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최초 급등 자리는 삼월 십구일도 그렇고 여기 이 구간 사월 육일자 구간도 보시면은 이때 뜨고 다음날부터 오일선 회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며, 여기도 사월 십이일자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사월 이십이일자 바로 어, 엊그제이죠. 이때도 그렇고 장대에 양봉이 나오고 나면은 반드시 오일선 기준으로 어, 다시 조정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역시나 이 부분을 감안해 주셔야 되는 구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비록 어, 신고가 자리에 들어서 있지만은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게 되면은 어, 오일선과 주가의 괴리율이 다시 또 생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감안하셔서 접근하셔서 매도 자리를 꼭 찾으시는 걸 저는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어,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진단키트로 지금 지속적으로 실적 향상을 보이고 있고, 또 자가진단 어, 키트까지 이제 조건부 승인이 일어나면서 추가적인 매출 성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출 대신 지금 이제 코로나로 성장하고 있지만 지금 매출 대비 당연히 어, 제약바이오라는 어, 그런 조건 하에서 시가총액이 다소 고평가되어 있다는 것은 감안하시어 접근하시기를 저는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보유자분들은 지금 다 수익권이실 거라 보기 때문에 매도 자리 꼭 잘 찾으시길 당부드리며, 오늘은 어, 이렇게 휴마시스에 대한 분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종목에 대한 속보나 급등 기대주 추천은 아래 무료 카톡방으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